263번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항상 참인 명제를 있는 대로 고르는 문제죠. 근데 우리가 참 거짓을 뭐로 표현할 수도 있다? 포함관계로 또 표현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기역부터 볼게요. 자, small r이 조건이고요. 얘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대문자로 쓰기로 약속이 돼 있죠. R이고요. 대문자, 얘가 대문자 Q가 되겠죠. 얘가 얘한테 다 포함이 되면 뭐예요? 참이 되는 거죠. 포함이 안 되면은 거짓이 되는 거고요. 포함 관계로도 우리가 참 거짓을 따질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R의 범위가 요 범위가 됩니다. 요 범위가 지금 Q 안에 다 포함이 됩니까? 아니죠. 여기 삐져나온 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항상 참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니은 한번 볼게요. 요거 진리집합 다 바꿔줄게. 이거는 교집합이 되고요. Q가 되고요. 얘가 P가 되죠. 포함이 되면 뭐라고요? 참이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럼 P하고 Q의 교집합 한번 색칠해 봅시다. P하고 Q의 교집합은요. P와 Q의 교집합은 요 범위인 거죠. 예, P와 Q의 교집합은 요 범위잖아요. 요 범위는 P 안에 포함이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니은은 항상 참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요번에 디귿 볼게요. 디귿번. 자, R이, 자, 요게 진리집합이 R이고요. 요거는 P 또는 합집합으로 표현하죠. Q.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R이 P 합집합 Q 안에 포함이 되면은 뭐다? 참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R 색칠 한번 해볼까요? R이, 요게 R이죠, 지금. R은 P와 Q의 합집합, P와 Q의 합집합 요거잖아요. 요 범위 안에 포함이 되는 거 맞죠? 그럼 얘는 뭐다? 항상 참이다라는 얘기죠. 정답은요, 니은 디귿이니까 답은요, 5번 체크하시면은 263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264번입니다. 전체 집합 U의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large PQ라고 얘기했고요. 얘가 참일 때 항상 옳은 것을 찾으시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얘의 진리집합이니까 Q의 여집합이 되겠죠. P의 진리집합은 P가 되고요. 걔가 참이다라는 얘기는 이 가정이 이 결론 안에 포함이 돼주면 참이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예, 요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도 두 개 그릴게요. Q의 여집합이 P 안에 포함이 돼야 되니까 요렇게 그립시다. 그럼 여기를 Q의 여집합. 그러니까 Q의 여집합, 안쪽이 Q의 여집합이면은 바깥쪽이 Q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여기가 Q의 여집합이 P 안에 포함이 돼야 되니까 큰 원이 P가 되는 거죠. 그러면 Q의 여집합이 P 안에 포함되는 거 맞습니다. 이렇게 그려놓고요. 여러분들 1번부터 처리해 주시면 돼요. 1번부터 볼게. P집합 색칠 한번 해볼게요. 여가 P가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Q의 여집합. Q의 여집합은 어디가 됩니까? 색깔을 좀 바꿀까요? 이게 Q의 여집합이죠. 걔네들 다 합해주면 뭐가 돼요? P가 되죠. Q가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1번은 틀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나씩 처리해주면 돼요. 2번 볼게요. P하고 Q의 합집합입니다. P는 얘가 P가 되고요. 요번에 Q 한번 색칠해 볼게요. 안쪽이 Q의 여집합이니까 바깥쪽이 Q가 되는 거죠. 이게 Q가 됩니다. 이게 Q가 된다는 얘기죠. 그걸 다 합해주니까 전체 집합 U가 되는 거 맞죠? 여기가 제가 빠졌는데 요 전체 집합 U가 되는 거죠. 항상 옳은 거 찾는 거니까요. 정답 2번 체크하시면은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뭐 나머지 것도 다 할까요? <laughs> 이런 식으로 다 해주면 되는데 P집합 한번 색칠해 볼게요. P집합. P집합이 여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Q집합은요. Q집합은 얘가 Q의 여집합이니까 바깥쪽이 Q의 여집합이 됩니다. 그거의 교집합이니까 만나는 부분이니까요. 요 도너츠 같이 생긴 요거죠. 요거죠. 요게 나오지 이게 뭐 전체 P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얘는 항상 옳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나머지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처리해 주시면 돼요. 네, 정답은 2번 나왔으니까 넘어갈게요. 265번입니다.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large PQR이라고 했고요. 요런 관계가 성립할 때 다음 중 항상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찾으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 얘기 항상 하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은 두 집합을 교집합이나 합집합으로 연결해서 두 개 중인 한 녀석이 나왔을 때 무슨 관계라 그랬습니까? 그렇지요. 포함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요식을 보고 여러분들이 포함관계라고 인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역시 벤 다이어그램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두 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두 개 원 하나 그립시다. 이렇게 여기도 두 개를 그려줄게요. 전체 집합, 전체 집합. P 교집합 Q가 P가 된다는 얘기는 P가 안쪽이고 바깥쪽이 Q라는 얘기죠. 그러면 P와 Q의 교집합은 P가 나오는 거 맞습니다. 얘도 해볼게요. P와 R의 합집합이 R이 나오는데 그럼 R이 바깥쪽이고요. 안쪽이 P가 돼야 되겠죠. 그럼 P와 R의 합집합은 R이 되는 거 맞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두시고요. 1번부터 보시면 됩니다. 요거 볼게요. 자, P가 Q 안에 포함이 되면 참인 거죠. 네, 포함이 되면 참이에요. 그러니까 P가 Q 안에 포함되고 있는 거 맞죠? 그러니까 얘는 참이다라는 얘기죠.
항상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찾는 거예요. 얘는 항상 참이 되겠죠. 니은 한번 볼게요. P가 R 안에 포함이 되면은 참이 되는 거죠. P가 R 안에 포함되고 있는 그림 맞죠? 그러니까 얘도 항상 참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요번에 얘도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이대로 따지셔도 상관없는데 이거 대우를 해볼까요? 대우? 대우를 해도 상관이 없죠. 참거짓이 같이 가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얘의 대우는 뭐예요? P이면 얘의 부정이니까 not의 not P는 예, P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 부정을 치니까 not을 한 번 더 붙여주면은 P가 되죠. 대우. 자리도 바꾸면서 부정도 취해 주는 거죠. 얘가 뒤로 오면서 또 한 번 더 not이니까요. Q가 된다라는 얘기죠. 결국 P가 Q 안에 포함이 되느냐, 요게 참이냐라는 얘기죠. 얘를 따지셔도 상관없고요. 그러니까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 안에 포함이 되느냐, 요거 따지셔도 상관이 없고, 요게 좀 편해 보이죠. 아무래도요. P가 Q 안에 포함됩니까? 맞잖아요. P가 Q 안에 포함되는 거 맞잖아. 얘도 항상 참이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대우관계에 있는 얘도 항상 참이 된다라는 얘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걸로 따지셔도 상관없고 대우를 따져도 상관이 없죠. 왜? 대우 관계에 있는 두 명제는 참 거짓이 같이 가기 때문이죠. 4번 볼게요. 얘도 대우를 따져볼게요. 자, 얘 부정치하면서 앞으로 오니까 P가 되고요. 얘 부정치하면서 뒤로 오니까 R이 되겠죠. P가 R 안에 포함되면은 참이 되는 거죠. 이거 2번 아닙니까? 2번이 항상 참이었으니까 얘도 항상 참이 되는 거죠. 얘도 항상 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럼 얘도 대우를 따져볼게요. 대우를 따지면 얘가 앞으로 오면서 부정이니까 not의 not Q니까 Q가 될 거예요. 그게 진리집합이니까 대문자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얘가 부정치하면서 결론 오시면 되겠죠. Not의 not R이니까 R이 됩니다. 이게 이렇게 포함이 되면은 우리는 얘가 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자, 봐봐. P가 Q 안에 포함되고요. P가 R한테 포함이 돼요. 그럼 우리가 Q가 R한테 포함이 되냐 이거를 지금 따져야 되잖아, 상이. 그럼 하나의 그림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얘 두 개를. P가 Q 안에 포함되고 P가 R한테 포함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때요? 여기가 Q가 돼 있다고 생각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P가 Q 안에 포함되고요. P가 Q 안에 포함되고 P가 R한테 포함되는 것도 맞아요. 그죠? 그러면 그 결과 Q는 R한테 포함된다고 할 수 있어요? 아니죠. 그 얘는 항상 참이 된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이 Q가요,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Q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더라도 P는 Q 안에 포함이 되는 건 맞거든요. 그리고 P도 R한테 포함되는 건 맞아요. 그러면 Q가 R한테 포함되는 거 맞습니까? 예, 맞죠. 이렇게 그리지면 맞지만 우리는 항상 참이 되는 것을 찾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참이 되겠지만 Q가 이렇게 되면은 예, 항상 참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정답 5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이 조건, 이 조건에 대해서, 조건 PQ에 대해서 P가 Q한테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 K 값들의 합을 구하는 문제네요. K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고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참이 된다. 즉 P가 Q 안에 포함이 되면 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이거는 수직선을 그려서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P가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K 포함하시고요. 포함하시고요. 요게 P가 됩니다. 요게 P가 되는 거죠. 그럼 P가 Q 안에 포함이 돼야 되니까 Q는 어떻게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Q가 그려지면은 Q는 얘는 등호 들어가고요. 얘는 등호가 빠져 있습니다. 여기는 비워주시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K가 되고요. 여기가 10이 돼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럼 P가 Q 안에 포함되기 위해서는 요 그림이다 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K는 마이너스 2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져야 되죠. 왼쪽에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3분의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등호 성립 조건 볼게요. 둘 다 색칠되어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3분의 K가 마이너스 2가 돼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색칠해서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렇더라도 P가 Q 안에 포함되는 거 맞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K는 마이너스 2가 돼도 돼요. 그 다음에 K는 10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동시 조건이죠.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죠. 둘이 하나만 또는 아니죠. 하나 만족한다고 해서 P가 Q 안에 포함되지는 않거든요. K가 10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이제 등호 성립 조건, 여기가 등호 색칠돼 안 돼 있습니다. 그럼 10이 K가 되어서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간다고 생각했을 때 그럼 P 안에는 K가 있고 Q 안에 K가 없잖아요. 다 포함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10은 K가 되면 안 돼요. 등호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됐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K 범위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양변에 마이너스 30 곱할게요. 그럼 얘는 K가 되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3 곱해주면 6이 되겠죠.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호 방향 바뀌어주면 됩니다. 오케이, 됐어요. 그리고요, 얘가요, 이건 바로 나왔네. 얘이고 K가 10보다 작아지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럼 얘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수직선 하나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래서 K는 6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돼요. 오른쪽 가시고요. K는 10보다 작아져야 돼요. 포함 안 하고 왼쪽으로 와야 되겠죠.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요 범위니까 거기에서의 모든 정수 K 값들의 합입니다. 여기 K축이 되겠죠. 그래서 K 값은 6, 7, 8, 9까지네요. 등호 없으니까 10은 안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럼 얘네들의 합을 구하는 게 답이었지 않습니까? 요래 더해주면은 15죠. 요래 더해주면 15죠. 15 더하기 15니까요. 정답 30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봅시다. 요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참이 되려면은 요 가정이요, 요 결론 안에 포함이 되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맞죠? 우리가 포함 관계로도 참 거짓을 따질 수가 있으니까요. 그죠? 좋아요. 그러면 수직선 여러분들 하나 그려주시고요. 얘가 얘한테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a-3, 여기가 a 플러스 1 포함하시고요. 뒤에는 등호 없으니까 비워주시고요. 요렇게 되는 거죠. 얘가 얘 안에 포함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얘가 요렇게 가시면 되겠네. 이렇게. 둘 다 등호가 없습니다. 비워주시고요. 얘도 비워주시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가 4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참이라는 얘기죠. 우리는 a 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고 마이너스 2는 a 마이너스 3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 즉 작아져야 된다라는 얘기죠. 여기는 비었고 얘는 색칠되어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2가 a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럼 여기서 비어서 이렇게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얘한테 다 포함된다고 얘기할 수 없죠. 그래서 등호는 들어가시면 아니 됩니다. 그 다음에 등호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여기도 등호 성립 조건 볼게요. A 플러스 1은 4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요. 작아져야 돼요. 동의하시죠? 여기도 비었어요. 그럼 A가 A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아, 4가 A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해서 이렇게 가면은 예, 포함되는 거 맞습니다. 둘 다 비었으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등호 들어가시면 돼요. A4가 A 플러스 1이 돼도 돼요. 그죠? 얘를 반대로 이항시킬게요. 그럼 A 쪽에 커지면 되겠죠. 플러스 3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이 되고요. 동시 조건이죠. 2고 얘가 넘어가주면은 A는 작거나 같습니다. 빼기 1이 되어서 3이 되겠죠. 그럼 얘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A 범위 한번 구해볼게요. A는 1보다 커져야 되고요. 그리고 A는 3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되니까 왼쪽으로 가시면 되겠죠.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요 범위니까 A는 1보다 크고요. 3보다 작거나 같다. 요걸 찾아주시면 되니까 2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268번입니다. P조건, Q조건, R조건에 대해서 얘가 모두 참이 되도록 하는 A의 최소값을 small m, B의 최대값을 large m 두 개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그러면 하나씩 해봅시다. 여기까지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은 P면 Q에다가 지금 참이 돼야 되거든. 그럼 P가 어디에? Q 안에 포함이 되라는 얘기죠.
오케이. 그럼 수직선 하나 그립시다. 이렇게요. P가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2, 4, 2 요렇게요. 요게 바로 P가 되는 거죠. P가 Q 안에 포함이 돼야 돼. 그럼 Q가 이거잖아. X가 얘보다 작거나. 그럼 포함되려고 하면은 A 플러스 1이 여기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포함하시고요. 작다 그랬으니까 왼쪽으로 가주면은 이게 Q가 될 거고, 그럼 P가 Q 안에 포함되는 거 맞잖아요. 결국 A 플러스 1이 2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돼. 즉 커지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 색칠돼 있죠? 색칠되어서 이렇게 가더라도요, P가 Q 안에 포함되는 거 맞습니다. A 플러스 1은 2가 돼도 돼요. 색 등호 들어가셔야죠. 이항을 시켜주면요, A는 크거나 같다 1이 되겠죠. 그래서 A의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1이죠. 그래서 M의 값, small m의 값이 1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게 1이에요. 이제 large M의 값만 구해주시면 되겠죠. 요거 보시면 됩니다. P가 R한테 포함이 되면은 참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또 수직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P는 얘죠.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2, 둘 다 포함하지 말고 이렇게 됩니다. 얘가 P가 돼요. R도 볼게요. R은 이거죠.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요. 그럼 여기 있어야 되겠죠. B 플러스 1이. 그래야지 포함하시고 크다 그랬으니까 오른쪽으로 갔을 때 얘가 R이 된다면은 P가 Q 안에 포함이 되니까 얘가 참이다라는 얘기죠. 그럼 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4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작아지면 되죠. 그리고 여기 색칠되어 있습니다. B 플러스 1이 마이너스 4가 되어서 여기서 색칠되어서 1이 간다 하더라도 P가 R한테 포함되는 거 맞습니다. 등호 넣으시면 되겠죠. 이항을 시켜주면요, B는 작거나 같습니다. 마이너스 5보다요. 이때 B의 최대값을 large M이라 그랬어요. 최대값은 등호 성립할 때 마이너스 5가 최대값이 되겠죠. 그거 두 개를 더하라 그랬으니까요. 정답은요, 마이너스 4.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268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269번입니다. 두 조건 PQ에 대해서 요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양수 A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죠. 그럼 얘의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이 되고요. 얘의 진리집합은 대문자로 표현을 하기로 약속이 돼 있죠. Q일 때 얘가 참이라고 얘기했어요. 참이 되도록 하라는 얘기는 결국 이 가정이 이 결론 안에 포함이 되면은 우리가 참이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앞 시간에서 배웠죠. 그럼 조건 P가 얘인데 얘를 만족하는 X의 범위를 한번 구해볼게요. 얘를 만족하는 X의 범위. 그러면 얘는 자, 절대값 x-1이 a는 양수입니다. 양수 기준에서 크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얘는 사이 범위가 안 나오는 거죠. 사이 범위 안 되죠. 그러면 여기서 등호로 놓고 x의 값 구해볼게요. 절대값 x-1 equal a가 되고요. 이때 x-1은 플러스 마이너스 a가 돼주면 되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a, 요게 여기 들어가 주면은 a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플러스 a도 절대값 a도 a가 되고 마이너스 a 절대값도 a가 되는 겁니다. 요거 넘어가 주면요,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러면은 자, p의 범위는 요 절대값 x가 크다 그래서 사이 범위 안 나오니까 x는 1 마이너스 a, 작은 거보단 더 작거나 또는 x는 큰 거 1 플러스 a가 1 마이너스 a보다 크죠. 큰 거보다 더 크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같다. 요 등호 있으니까요. 그죠? 이렇게 처리하시면은 얘가 바로 p의 범위가 되겠네요. 요번에 q의 범위도 x의 범위도 바꿔줍시다. 얘는 절대값 x 플러스 2가 양수 기준에서 작다 그랬으니까 무슨 범위예요? 사이 범위가 되죠. 그럼 요때 등호로 놓고 x의 값 먼저 구할게요. 그럼 x 플러스 2는 절대값 x 플러스 2는 5가 되고요. X 플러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이항을 시켜주면요, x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될 겁니다. 그럼 x는 사이 범위죠. 작으니까요. 얘가. 오케이. 그럼 작은 거 왼쪽에 써야 되니까 아래로 계산했는 마이너스 7이 작죠? 그리고 위로 계산했는 마이너스 2 플러스 5는 3이 되니까 큰 거는 오른쪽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Q의 범위가 나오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P의 여집합입니다. 그러니까 P의 범위를 제가 일단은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P의 범위. P의 범위, 얘의 진리집합은요, 어떻게 된다? 1-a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포함하시고 왼쪽이 되겠죠. P의 범위 지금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1 플러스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포함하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주시면 되는 거죠. 요게 바로 P가 됩니다. 요 조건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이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 모든 x의 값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P의 여집합이거든요. P의 여집합은 이거죠. 얘를 제외한 나머지니까요. 색깔을 제가 좀 바꿀게요. 포함되어 있으면은 빼고요. 포함되어 있으니까 빼고요. 요게 바로 P의 여집합의 범위가 된다라는 얘기죠. 얘가 P의 여집합의 범위가 된다. 요게 P의 여집합. 되겠죠? 요거는 헷갈리니까, P는 헷갈리니까 지워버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조금만 더 내려옵시다. 요렇게 된 거죠. 요게 바로 P의 여집합이 된다라는 얘기죠. 요번에 조건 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그래프로 한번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7에서 3입니다. 그런데 P의 여집합이 Q한테 포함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Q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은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렇게 돼야 되겠죠. 예, 둘 다 등호 빠졌습니다. 둘 다 등호 빠졌으니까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야지 P의 여집합이 Q 안에 포함이 되는 거 아닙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7이 되고요. 여기가 3이 된다라는 얘기죠. 좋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7은 1 마이너스 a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작아져야 돼요. 마이너스 7이 작습니다. 1 마이너스 a보다. 이제 등호성립 조금 봐야 되는데 얘가 지금 비었고 얘도 비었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7이 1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여기에서 비어서 이렇게 간다면은 그래도 P의 여집합이 Q 안에 포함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7은 1 마이너스 a가 돼도 돼요. 그죠? 이쪽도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또는이 아니죠. 이거죠. 이쪽도 만족해야 되니까 1 플러스 a가 3보다 작아져야 되는 거죠. 이해되죠? 그러면은 3이 1 플러스 a가 되어서 여기에서 비어서 이렇게 간다 하더라도 P의 여집합은 Q 안에 포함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1 플러스 a는 3하고 같아져도 돼요. 오케이. 요 동시에 만족하는 a 범위 구하시면 돼요. 그리고 a는 양수 조건도 빼먹지 마시고요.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은 a가 되고요. 얘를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은 8이 되겠죠. 이해되겠죠? 얘가 넘어가주면요. A는 작거나 같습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2가 됩니다. 그죠? 오케이. 그러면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우리가 A 범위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요게 A축이라고 보시고요. A는 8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포함하시고요. 왼쪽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A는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포함하시고 왼쪽으로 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A는 양수 조건에 의해서요. 0보다 커져야 됩니다. 요 세 개의 조건을 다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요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A의 범위는 0보다 크고요. 등호 없죠. 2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바로 A의 범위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때 우리가 구하는 거는 양수 A의 최대값이기 땜시롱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2가 되겠죠. 예, 정답 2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